냉장고에 오래 두면 독이 되는 식재료 다섯 가지. 안심하고 보관했는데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빠르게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감자입니다. 냉장 보관하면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생겨 구토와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. 싹이 나거나 껍질이 녹색이면 바로 버리세요. 두 번째, 버섯입니다. 씻은 버섯은 냉장고에서 세균 번식이 빨라져 점액질이 생기면 절대 먹지 마세요. 세 번째, 밥입니다. 한번 상온에 뒀다가 다시 냉장하면 바실루스균이 번식할 수 있어 식중독 위험이 커집니다. 네 번째, 잎채소입니다. 시들면 니트로사민 같은 발암물질이 생기기 쉬워요. 색이 변했다면 과감히 버리세요. 다섯 번째, 묵은 고기입니다. 냉장고에 오래 뒀다면 겉보기 멀쩡해도 이미 부패가 진행됐을 수 있습니다. 끈적이거나 냄새나면 바로 폐기하세요. 냉장고 속 식재료 언제 넣었는지 꼭 기억하세요. 냉장 보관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.